안녕하십니까. 아쿠아포닉스의 최강자 피쉬히어로에서 전해드립니다. 아쿠아포닉스 어떻게 제대로 운영할 것인가. 오늘은 하절기를 맞이해서 엄청 덥습니다. 저도 오늘 제가 반팔처럼 접어 입기는 했는데 땀이 계속 나고 있어요. 정말 더운 날씨인데 27, 8도 정도 올라가고 있고, 이런 더운 여름으로 가고 있는 아쿠아포닉스 농장, 아쿠아포닉스 시스템, 무엇을 주의하고 무엇을 중점적으로 관리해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쿠아포닉스는 잘 아시는 것처럼 통제된 환경에서 일반적으로 행해집니다. 따라서 사실 여름이라고 하여도 크게 일반 노지의 경우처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착각하기 쉬워요. 여기에 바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통제된 환경, 즉 비닐하우스 안에서 시행되는 아쿠아포닉스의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고온으로 인해서 식물이나 물고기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은 뭡니까? 우리가 통상의 유럽 상추와 같은 엽채류를 기르게 되는데, 그 엽채류들은 온도가 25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생육에 제약이 발생하게 됩니다. 생육에 제약이 발생한다는 것은 생체적으로 그렇게 높은 온도에 제대로 견디지 못하는, 즉 생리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물의 수온이 올라가면서 그 안에 pH라든지 기타 용융되어 있는 다양한 물질들의 균형의 변화가 생겨서 제대로 그런 물질들을 활용하지 못하는 문제도 있는 것입니다. 물고기만 그런 것이 아니고, 식물만 그런 것이 아니고 물고기의 경우도 문제가 되는데, 수온이 높아지게 되면 일반적으로 장어나 틸라피아와 같은 이른바 비냉수성 어종의 경우에는 무리가 없지만, 현재 저희가 기르고 있는 송어와 같은 경우에는 17도, 18도가 넘어가면서 생육의 문제가 아니라 목숨이 오락가락하는 극한 상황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온도 조절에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온도만 유의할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채광량에도 주의하셔야 돼요. 저희는 지금 현재 이 시설이 실내에 있기 때문에 인공 조명을 통해서 길러지고 있어서 채광량이 부족하면 부족했지 늘 넘쳐 흐르는 상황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비닐하우스를 통해서 진행되는 일반적인 준상업 또는 상업 목적의 아쿠아포닉스에서 어떤 문제가 있다? 과도한 채광량, 일사량 때문에 식물들이 오히려 피해를 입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채류의 경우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엽채류는 그런 문제가 매우 심각하게 대두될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낮에 아주 일사량, 일조량이 많을 때에는 쉐이드를 쳐서 광량을 오히려 줄여줄 필요가 있다.
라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온도도 높고 물고기도 활성화돼서 잘 먹고 잘 싸고 박테리아도 활성화되어서 이러한 물질들을 잘 처리하면 참 좋을 것 같지만 동시에 어떤 문제가 있다? 통상 저희가 L계 또는 LG라고 하는 녹조류가 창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름이 되면 반드시 UV 필터를 적극적으로 가동하여서 이러한 LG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조기에 차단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쿠아포닉스 피쉬 히어로와 함께라면 정말 쉽습니다. 감사합니다.